2018년은 대전환의 한 해였죠. 2017년 한 해 동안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15번씩이나 시험 발사했습니다. 이 엄중한 상황에서 작년 2월 이후의 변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아주 대전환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저는 그 대전환이 온 데에는 세 가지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첫째는 김정은 위원장이 정말 전환을 원했기 때문입니다. 핵무기를 포기해서라도 나는 경제를 통해서 번영을 찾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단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봅니다. 두 번째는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죠. 우리 문재인 대통령은 평화를 원하죠. 평화를 원하기 때문에 북측하고 항상 대화 협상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마침 북에서 그런 시그널 보이니까 시기에 맞게 거머쥔 것이죠. 그 모멘텀을 살린 겁니다. 그러나 남과 북이 그런 행동을 보였다고 해서도 미국의 지도자가 어떤 수용성을 보이지 않으면 이런 대전환은 불가능했었거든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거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김정은의 결단, 문재인 대통령의 중재력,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적 계산, 이 삼박자가 맞아서 2018년에 대전환을 가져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분단되고 남북 간의 적대적 관계가 지속되는 한은 한미동맹을 맺어서 한미관계를 잘 맺어야 될 거고, 그러나 우리가 미국하고 좋은 관계를 맺는다고 또 중국을 배척시할 수는 없거든요. 2017년 사드 사태에서도 봤겠지만은 중국이 마음만 먹는다고 하면은 우리의 경제, 우리 안보에까지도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우리가 미국하고 동맹한다고 그게 보장되고 담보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중국하고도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되겠죠. 일본하고도 지금 사이가 나쁩니다만 우리가 일본하고 척져서 좋을 게 뭐가 있습니까? 러시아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지금 꿈꾸는 게 북방경제 구상을 통해서 대륙으로 나가겠다는 거거든요. 시베리아로 나가겠다고 하는데 러시아하고 관계 나빠서 어떻게 우리가 시베리아로 나갈 수가 있겠어요? 이런 것들이 남북관계가 크게 개선이 되면 이 모든 게 가능해져요. 남북관계 개선되면은 우리가 한미 관계에 너무 연연할 필요도 없잖아요. 한미 관계도 정상적인 관계가 되겠죠. 한미 관계가 정상적 관계가 되면은 그럼 한중 관계도 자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동북아를 둘러싼 강대국하고의 양자 관계가 선순환 관계를 가져올 거예요. 이런 것이 우리 외교 구상의 기본이 돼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어느 한쪽의 편을 드는 편가름의 외교를 갖고는 우리의 미래를 담보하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모든 국가들하고 좋은 선린 관계를 맺음으로써 우리의 생존의 공간, 우리의 평화 번영을 모색하는 것, 그것만이 우리가 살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과거의 집단 기억과 경험, 거기에서 오는 세대 간의 차이가 평화를 보는, 통일을 보는 시각이 각기 다르게 만든 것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나이가 드신 분들은 6.25의 악몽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안보가 중요하다. 다른 한편에 많은 젊은 분들은 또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평화를 만들면 안보 태세를 막 그렇게 갖출 필요도 없는 것 아니냐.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 우리가 꿈꾸는 우리 한국 사람들의 미래라고 하는 것은 통일은 나는 절대적 필요 조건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통일은 충분 조건이라고 봅니다. 그럼 무엇이 필요 조건인가? 필요 조건은 평화라고 봅니다. 가령 우리 지금 남측 정부가 주장하는 남북연합, 즉 사람과 물자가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그런 사실상의 통일이라고 하는 건 그 자체가 또 평화를 구축하는 과정이에요. 지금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평화를 이루느냐. 평화를 이루는 게 진정한 의미에서의 통일로 가는 길이다. 통일 없이 살 수는 있지만 평화 없이는 살 수 없어요. 평화가 필수 조건이고 통일은 충분 조건이 되는 거예요. 우리 참된 미래를 위해서는.